오늘의 말씀 레위기 십구 장 삼십 절. 개역개정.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. 나는 여호와이니라. 새번역. 너희는 내가 정하여 준 안식의 절기들을 지켜라. 나에게 예배하는 성소를 속되게 해서는 안 된다. 나는 주다. 제목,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말자. 하나님 없이 산다는 것은 사사기에 나오는 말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. 레위기 십칠 장 이전에 섬기던 숫염소에 대해서 레위기 십팔 장에서는 이제 들어갈 가나안 땅의 문란한 풍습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전 것은 벗어버리라는 당부이면서 앞으로 닥쳐올 이 세상의 풍습에 물들지 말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. 오늘 내가 벗어버려야 할 옛 사상이나 성품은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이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도록 내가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인지도 생각하며 그 일들을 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